안녕하세요. 수업 요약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음, 사천 개의 필수적인 영어 단어를 다루는 암기 세트를 함께 가지고 수업을 해봤고요. 거기에서 나오는 이제 것들이 두 가지를 얘기를 해줘요. 하나는 어떤 단어의 뜻을 얘기를 해주고 다른 하나는 그 단어를 사용한 예문을 얘기를 해주는데 오늘 나왔던 단어의 뜻은 이거였어요. 이 harm이라는 단어를 정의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영영사전으로서 이렇게 풀이가 되는 겁니다. To cause harm is to hurt someone or damage something 이라고 되어 있는데 뜻만 풀이하자면은 cause harm 한다는 것은 누군가에게, 누군가나 무언가에게 피해를 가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기보다는 누군가를 다치게 하거나 나 무언가에게 피해를 가하는 것이다. 네, 요 문장이었는데 요 문장을 듣고 바로 알아듣지 못했어요. 그렇다면은 아이가 뭘 얼마나 모르는지를 어, 이걸 알기까지의 모든 과정을 다 설계해버리면 되거든요. 그 다음 문제는 아이가 이제 스스로 훈련시키는 과정을 제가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그걸 다 한 거예요. 아이는 일단 cause라는 단어를 몰랐어요. 그리고 이거를 야기시키다라는 얘기를 해주면은 야기가 뭔지도 한국어 단어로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 두 가지 빈 정보를 제가 의미로서 채워줘야 되는 거예요. 아이의 머릿속에. 그렇죠? 그 다음 harm이라는 단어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harm이라는 단어도 채워줘야 되고 그 다음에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으로 뭐뭐 하는 것이라는 것도 자세히 몰라요. 그래서 그것 또한 채워줘야 되고 그 다음에 어, hurt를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한 것도 몰라요. 그래서 총 네다섯 개의 정보를 아예 없는 것을 아이가 알고 사용할 수 있는 과정까지 옮겨내는 모든 거를 다 제가 포함해서 하고 있는 거죠. hurt를 왜 모른다고 하면은 하냐면은 제대로를 hurt는 아파라는 뜻으로 이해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hurt는 누군가를 다치게 하다. 그리고 과거형 hurt는 누군가를 다치게 했다. 그리고 그냥 hurt를 과거 분사로 쓰면은 다친이라는 의미가 돼서 아프다라는 말을 할 거면 it hurts로 주어가 바뀌거나 아니면은 I'm hurt로 어, 수동태로 바꾸거나 이런 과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부분부터 이렇게 하나씩 만들어 가는 거예요. 무엇을 야기시키다 이런 문장이 있고 행복은 happiness, harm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sort field를 어떻게 바꾸면 이걸 볼 수 있지? created로 보면 나오겠네요. 네, 이렇게 하면 딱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totally라는 말을 썼을 때 totally라는 걸 못 알아듣길래 이거를 문장을 조금 만들어줬고 cause를 가르쳐주고 그 다음 cause가 사용된 문장을 알려주고 그 모든 것들을 녹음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점점점 더 복잡한 실제적으로 사용 가능한 문장으로 옮겨가고 그 다음에 harm에 대한 설명이 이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to부정사에 대한 설명이 이어지고 그 다음에 hurt라는 단어에 대한 모든 것들이 주어진 다음에 거기에서부터 시켜봤을 때 매끄럽지 않은 부분들을 하나하나 늘려주면서 더 매끄럽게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런 모든 과정들을 겪어내서 오늘 배운 문장은 하나였어요, 사실상. 근데 이 문장이 담고 있는 것들은 굉장히 많았으며 그것은 이제 그냥 단순한 암기 지식으로서의 역할을 하지 않고 아이가 앞으로 영어를 해나가는 데 있어서 굉장한 기초 체력에 포함이 될 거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 오늘 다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여기에서 보면은 아마 harm을 찾으면은 나올 텐데, 아, deck으로 찾을 수는 없고 <clears throat> 사천 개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어딨지? 어, 찾을 수가 없네요. 추가적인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건 아마 다음에도 어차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Ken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